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2월 15일 수요일 삭개오 기억절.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마태복음 25장 34절 말씀. 생각할 문제. 삭개오와 젊은 부자 법관의 공통점은 무엇이었는가? 삭개오와 부자 법관의 차이점은 무엇이었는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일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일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삭개오는 많은 재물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세리가 되어서 로마인들을 위하여 유대인에게 세금을 거두어 바쳤습니다. 그 당시 많은 세리들은 유대 민족에게 매국노라고 따돌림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세금 외에 또 다른 금액들을 세금이라고 착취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려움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사람 가운데 세리장이었던 삭개오가 있었는데 그는 이제까지의 과거의 삶을 청산하고 참으로 예수님을 만나서 새롭게 변화되어진 좋은 삶의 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을 만나기 원했지만 키가 작고 사람들이 많아서 할 수 없어서 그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삭개오와 부자 청년의 법관의 공통점은 무엇이었을까요? 두 사람 다 부자였고, 두 사람 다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했고, 두 사람 다 영생을 누리기를 원했습니다.
자, 부자 청년과 삭개오는 어떤 차이점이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초청했을 때 삭개오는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영접하였고, 그는 재물에 마음이 매이지 아니하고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라고 그의 마음속에 있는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라고 구원을 선포해 주십니다. 삭개오와 부자 법관의 차이는 무엇이었습니까? 삭개오는 가난한 자들에게 소유의 절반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회심의 표시로 받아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삭개오야, 미안하지만 젊은 부자 법관과 마찬가지로 네가 가진 전부를 다 줘야 한다고, 그렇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절반은 충분치 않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삭개오는 그가 가진 재물을 소중히 여기기는 했지만 젊은 부자 법관과 달리 재물이 우상이 되어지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수께서 삭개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는지 모르지만 가난한 자들에게 돈을 주겠다고 먼저 이야기한 것은 삭개오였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젊은 부자 법관의 경우 예수님께서 먼저 모든 것을 다 나누어 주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셔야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재물이 그를 망쳐버릴 것이었습니다. 다른 부자들과 마찬가지로 삭개오 역시 재물에 대해 조심할 필요가 있었지만 삭개오는 자기 자신과 재물에 대한 관계를 올바르게 정립하고 있어서 그는 재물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에 대하여 자원하여 먼저 주님께 고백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마음에 머문 사람들은 언제나 삭개오처럼 무엇을 해야 주님이 기뻐하실까? 무엇이 주님의 기쁨이 될까? 내게 주신 은혜에 무엇으로 보답할까라는 질문을 가지고 사는 사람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위하여 기꺼이 자신의 것을 드리는 사람입니다. 얼마나 더 많이 드려야 구원을 잃지 않을까 염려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사랑은 언제나 더 많은 것을 드리고도 부족함을 염려하는 것입니다. 부자 청년 관원이 예수에게서 돌아설 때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란 주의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놀랐었다. 그들은 서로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며 놀라서 부르짖었다. 이제 제자들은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는 그리스도의 말씀이 진실함을 입증하는 예증을 보았다. 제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부자가 어떻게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지를 보았다. 그것은 바로 삭개오의 변화된 마음을 통하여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하신 선포를 통하여 확정되어졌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복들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우리가 하늘에 속한 사람인지 땅에 속한 사람인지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은 하늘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 땅에 속한 사람은 자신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 자신의 삶을 투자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삭개오처럼 우리의 시간과 재능과 재물의 사용에 있어서 바른 관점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재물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베풀며 주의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축복들이 이 땅에서 강물처럼 흘러서 이웃을 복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름다운 헌신을 통하여 주님이 높임을 받으시고 주의 복음이 확장되어지며 우리의 심령 속에 기쁨과 즐거움을 얻게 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우리의 시간, 우리의 재능, 우리의 재물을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우리는 주님의 기쁨이 되기도 하고 멸망의 자식이 되기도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기쁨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